아이고, 예, 선생님 어디 갔다 오셨어요? 뭐 다른 사람들은 힘들어가지고 그냥 의자에 앉아 계시는데, 예.
제가 여기 서울 3회, 2회, 3회 서울 아트페어 조직위원회 부위원장으로서 할 일이 뭔가 했더니 내년에 더 이거를 활성화시키고 작가들이 긍정심을 높이 가려면 홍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선생님이 이 서울 아트페어 조직 부위원장이에요?
부조직 부위원장이라서 <laughs> 부위원장으로서 내가 제자들하고 한 부스만 해봤더니 그거는 너무 미약해서 알려지지도 않고 구경거리도 못 됐었어요.
몰랐어요. 엄청난 감투를 쓰고 있는지를. 어, 어,
그래서 이왕이면 두 부스를 해서 알리자. 이렇게 작가가 훌륭하게 활동하고 있다는 걸 알리자고 해서 했더니 깜짝 놀래요, 사람들이.
음,
오, 10m를 어떻게 그랬어요?
음,
그래서 엎드려서 기어다니면서 그랬지. 그랬거든요. 그래서 오로라는 또 어떻게 그랬어요?
음.
얼마나 돼요, 값이? 그래서 30억이요. 그랬더니
잠깐만요. 여기 재작년도 2024년 진짜 30억이라고 써놨네요.
예, 30억.
진짜 좀 전에 젊은 친구 4명이 학생인지 어느 한 20대 되는 애들이 이걸 보더니 억이라고 써놓으니까 바싹 갔다가 뒤로 살짝 떨어지더라고.
예, 예. <laughs> 놀랐어요.
우억, 우억 그거 놀라더라고요. <laughs>
놀랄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은 제가 30, 60여 년 동안 혼과 정신을 다 해서 이거를 그려보니까 그만한 내 정신적 가치의 가격을 매겨도 합당하다는 생각을 했는데, 예,
진짜 30억을 받으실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 연세가 지금 80이 넘으셨어요.
네,
30억을 받으면 굉장히 큰 돈이잖아요.
예.
그거 선생님이 그냥 다 쓰실 거예요?
저는 30억을 받을 생각은
변함이 없고.
있어요. 있는데, <laughs> 이 내 정신과 에너지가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내서 후학들도 그렇게 배우게끔 하려면 이 작품을 30억 가치 이상으로 쓰이는 대학교에다 기증하자.
조금 안 깎아주네. <laughs> 예.
기증해서 후학들이 그 그림을 보고서 아, 바닷가의 생명력도 느끼고 갯벌도 지키고 오로라의 기운도 고행 기운을 받듯이 받아서 그 후학들이 또 그 후대의 후학들에게 계속 전통 예술 문화로 이어가게끔 하려면 30억 이상에 되는 대학교에 기증하는 게 가치 있다.
음, 음. 아, 그러면 이야기를 정리하면 이 금액은 30억 이상의 가치가 있는 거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선생님의 그림의 가치를 30억의 가치를 알고 있는 대학에서 30억 가치로 이 그림을 받든가 아니면 조금 좀 여유가 있는 기업에서 30억을 주고 사서 이 30억을 주고 사서 이 그림은 기업에서 갖고 30억은 선생님이 받으시면 그 돈은 내가 후학을 양성하는 대학에 전액 기부하겠다.
네, 네. 그렇지요. 예. 기업에서 30억 사서 해도 좋고. 예. 예. 그것도 좋고.
그렇게 되는 거네요.
아주 아주 좋은 아이디어.
정리가 딱 됐네요.
아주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그럼 이거는 30억.
예.
그 다음에 여기 <laughs> 10억.
이거는 10억.
음.
종이가 저거만큼 많이 안 들어갔어요. <laughs> 그렇게 하고 종이값이 막 비싸니까 57장지라서 특이한 거기 때문에 요거는 많이 깎았어요.
<laughs> 종이값이 얼마나 겠어. 예, 예. 10억.
예, 10억으로 해놓고 이쪽에는
그러면 또 이쪽 가볼까요? 이쪽? 이쪽. 요거는, 요거는 1억밖에 안 내.
1억씩 해놨어요. 예, 1억씩.
<laughs> 아니, 30억 하다가.
이거는 너무 막 그냥 비싸게 해서 놀래 자빠질까봐 여기서 좀 진정하라고 <laughs> 1억씩 썼어요.
진정하라고 써놓은 게 1억.
근데 내가
여기 부스가 그러면 30억, 40억, 42억짜리 부스네.
<laughs> 그렇게 되네요.
<laughs>
계산상으로는. 근데 나의 60년 동안에 쌓은 그 길을 받아가시려면 아깝지 않으실 거다, 그 얘기예요.
아, 야, 선생님의 배포가 대단하십니다.
<laughs>
당연하죠, 당연하죠. 야, 그러면 여기 옆 코너로 가볼까요?
네, 이제 대나무 그림에는
예, 대나무 그림 설명은 조금, 예. 안녕하세요. 예. 운향 해란성 지숙자 선생님. 자, 이제 지금부터 강의가 시작되겠습니다.
어떻게 그렸느냐고 자꾸 <laughs> 어떻게 그렸느냐고 이거 이제 궁금해 하시는데,
<laughs> 예, 예. 그럼 이 작품은 언제 작품이 완성된 거죠? 몇 년도에?
올해 24년, 예, 올해 24년이에요.
올해요? 올해? 이 힘이 엄청나게 보이는데요. 힘이 엄청나잖아. 쭉쭉 끌어올리는 게, 일필지시로 쭉쭉 끌어올리는 게.
예. 예, 그런데 그래가지고 죽간을 힘차게 이렇게 치고 또 죽간만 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 사이에 죽간 죽간 사이에 세죽 가는 대나무도 이렇게 죽림 마냥 우거진 거 마냥 이렇게 많이 넣고 거기다가 먹 색깔을 엷은 색, 진한 색, 흐린 색 이렇게 넣었죠. 그렇게 하면 죽간은 완성이 돼요. 그러면 이제 잎을 다루려면은 세지가 있어야죠. 그러면 세지를 이렇게 이어서 구부러집니다. 왜 구부러지느냐? 잎이 많이 밑에 달려있기 때문에 이게 휘어요. 세지는 휘어. 되게 휘게 이렇게 그려요. 세지를 그렸으면 이제 잎을 그려야 되죠. 이랬을 때에 제일 쉬운 방법은 두 잎, 또 삼엽, 이렇게 2엽, 3엽으로 치고 어떤 데는 개자형으로도 치고 그렇게 가르쳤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 어떻게 해야 이파리끼리 이렇게 어울려지고 뭉쳐지고 흩어지고 하는 형상을 멋지게 만드느냐 하는 것은 오엽 필법을 적용한 거예요.
조화롭게 어울리나?
오엽이라는 것은 하나 툭 측필로 나갔어요. 그 다음에 올라가면서 여기부로 세워서 또 하나 쭉 내려갔어요. 그러면 이엽 됐죠? 그러면 이 긴 것을 깨줘요. 그래서 사선으로 탁 눌러주고 그 다음에 슬쩍 지나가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됐죠? 이랬을 때 그 맨 삼엽 옆에다 하나를 더 쳐줘요. 이게 오엽이에요. 그러면 그 옆에도 또 오엽으로 치고 밑에도 오엽으로 치고 끼워주고 빼주고 얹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뭉쳐져요.
그 작품도 리듬을 타야 되네요. 그죠?
<laughs> 리듬과 굵기와 장단과 조세와 서예 필법 5가지가 다 들어가야 돼요.
예. 예. 운율을 타야 되네.
그 다음에 딱 보면은 붓 자체를 이렇게 밑에를 다 짝짝 할 때 세워서 여기부로 세워 나가는 것도 있고, 또 이렇게 호를 다 사용해서 호로다가 측필로 나가는 것도 있고, 다시 이것을 엎어치기를 해서 세워서 또 쳐주고, 나중에는 오엽할 때는 호로다가 비벼서 또 나갈 수도 있고, 그 필법은 여러 가지가 적용이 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선생님의 60년 필법을 지금 뭐 1, 20분 안에 영상에 담기는 어렵고, 그 다음에 그 비법을 함부로 담을 수도 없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1강 끝!
예. <laughs> 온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따가 들었다 놨다 해서 이렇게
아니, 선생님, 작가 선생님, 여기 지숙자 선생님한테 좀 배우세요. 80이 넘으셨는데 여기 서울 아트페어에서 첨단 장비를 동원했잖아.
아,
봐봐.
네, 레이저,
예. <laughs>
지금 이거 못 키우고 있어요.
레이저. 못 키고 있어요.
워킹이 안 된대.
아, 가져오시긴 했는데 뭐 거기까지가 한계구나.
아니, 이거 뭐가 잘못 있는 것 같아.
LG가 돌고 있잖아요, LG.
아니 근데 이게 안 되나 봐.
근데 그림 나왔었는데 음악이 안 나와.
아, 음악이 그 어떻게 좀 해주세요.
음악이 안 나온대. 음악까지 나와야 되는데.
좀.
못해.
예, 아이고.
오늘 선생님이요.
어.
청주 교대를 나오셨는데, 청주
예?
사범.
교대.
예, 예, 그렇죠.
청주 교대를 나오셔서
응. 교장
예,
저기
선생님이셨대요.
예,
우암초등학교 교장 선생님 선생님을 하셨는데요.
응.
예,
그 교육자 상을 받으셨어요.
예. 아, 참, 오늘 황금 명함 받아온 거 어디 갔어요, 선생님?
예, 여기 있어요. 저 봤어요.
예, 그거 구경시켜 주세요.
황금 상패.
그것 좀 보여주세요.
금명함.
어.
예.
진짜요?
어. 야, 빨리, 빨리 황금 명함판 빨리 꺼내.
황금 저기 명함판, 황금 명함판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와.
여자가 타기는 처음이에요. 나 다 박사
그래요?
우와.
남자들이 탔는데.
여자가 아니야, 여자가 아니야.
이게 뭐예요?
이야.
우와.
황금 명함판을 자랑스러운 교대 인상.
명함?
자랑스러운 교대인상.
와.
자랑스러운 교대 인상.
야.
예.
훌륭해요, 훌륭해요.
축하드립니다. 박수 다 치세요. 예.
제가 꽃다발은 안 드리고 아까도 박수 쳐드렸다니까 두 번째 치는 거야 지금.
네. 축하합니다. 아니.
이거 보세요. 선생님은 여기서도 직접 저기 이 관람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이제 그림도 그리시고,
응.
네.
그다음에 이제 빔도 해서 선생님 홍보도 이렇게 하시고, 그죠?
네. 네.
예.
내가 청주
여기 부스도 있고 옆에 부스도 있어요. 또 이렇게 그 그림을 문인화를 하시는데, 제가 좀 이따가 이제 이게 저기 붙이는 것도 좀 사진을 찍을 건데, 이쪽 작품 또 보세요.
우암초등학교.
이쪽에.
아, 이쪽도예요?
여기도 선생님 거예요. 여기도 선생님 부스라고.
아,
예.
세상에.
이렇게 작품을 하신다고, 이렇게. 이렇게. 그 선생님이 누가 그러더래요. 남동생이 저기 이름 앞에 개딱지 작가라고 그러라고. 이
아,
개가 가지고 있는 뭐 저기 문인화에 많이 등장하잖아요.
멋있어.
그죠?
웬일이야.
예.
특칠성도 있고.
예, 이거 우주 또 천문학 무슨 협회에 가입도 하셔가지고, 예, 뭐 그런 거 공부도 하시고,
별도 있어. 아, 저. 야, 이 무슨 카오스, 무슨 있잖아.
예, 예.
카시오페아 자리, 막, 북두칠성 자리.
그래서 제가 선생님한테도 감히, 이야, 대단하다. 뭐 제가 저 80도 넘으신 선생님한테 내가 또 감히 또 엉뚱한 짓을 했어요.
대단. 아, 그러셨어요.
야, 이 작품 굉장히 좋은데 선생님, 그 너무 큰 작품 연세에 계신데 힘들게 이렇게 이런 거 막 복잡한 뭐 철학이 들어간 거 하시지 말고 이 작품으로 끝을 내자.
게딱지로.
게딱지 하나로, 이 엄청난 게딱지에다가 이거 하나로.
진짜 제대로 멘트 하신다.
예, 예. 그래서 여기에 뭐 게딱지 안에 어마어마한 우리의 보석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너무 많은 세상이 있어. 네.
그리고 세상을 향해서 이 엄청난 알을 낳을 거 아니야. 이거 대단한 작품의 소재예요.
맞아요.
엄청난 거예요. 게딱지 작가 지숙자 선생님.
아, 네. 게딱지 작가.
예, 이거 보세요. 이 안에 뭐 막 얼마나 재밌겠어. 이 작업하시면서 이 안에 뭐 무한한 자기 뭐 그 상상에 뭐 엄청난 그 보물 창고잖아, 이게. 예, 예, 예.
와, 진짜 훌륭하시다.
너무 멋있죠. 예. 그죠?
와, 네. 그렇게 나이 들고 싶다. 열심히.
나 동창감대가 이뻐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우리 이리 와.
이뻐 <laughs>
아우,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이러면서 응원을
아우, 세상에, 이뻐, 이뻐.
다 여기 녹색이실의 행운이에요.
모델이에요, 모델.
해주더라고.
아니, 그러니까 제가 선생님 그 학교에 계셨으니까 망정이지, 이 인물 가지고 사회에 다른 직업 가졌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laughs> 여러 사람 힘들게 할 뻔했어요. <laughs> 교육계로 잘 들어가셨습니다.
사랑해요.
<laughs> 예, 예, 아이고, 예, 예.
사랑해요, 야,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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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아, 예.
사랑해요. 사랑해요.